찬송 사백사십육 장입니다. 이 찬송 부르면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백사십육 장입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오 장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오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 제가 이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오 장 육 절 말씀부터 베스도가 그들 가운데서 팔 일 혹은 십 일을 지낸 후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고 바울을 데려오라 명하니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하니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아멘. 자, 오늘도 역시 이제 바울이 계속적으로 재판을 받는 그런 이제 말씀이 이 사도행전 이십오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 총독 벨릭스의 그 불, 불성실 때문에 바울은 이제 이 년간의 옥고를 가이사랴에서 겪게 됩니다. 이 년의 세월이 흐르고 새 총독 이제 베스도가 부임하게 됩니다.
물론 후에도 다시 고발을 당하는 바울의 모습에서 참다운 그리스도인의 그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총독이 베스도로 다시 바뀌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이 정하신 권위에 겸손하게 이제 순종하는 바울의 모습입니다. 바울은 로마의 가이사랴 법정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으로 그렇게 믿었습니다. 물론 로마의 법정이 하나님을 믿는 건 아니지요. 그러나 질서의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것 위에 계시고 다스리고 계심을 믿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제 가이사에게 호소를 했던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오해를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울의 고소는 어디까지나 육적인 사실 문제지요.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려고 호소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가이사는 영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자가 결코 아니라고 하는 거죠. 자, 또한 사명을 위해서 순교를 각오한 바울의 그 마음과 자세입니다. 자, 로마로 가고 싶어 했던 것은 바울의 간절한 한평생의 소원이지요. 바울이 로마로 가기를 고집함은 어떤 육적인 안일함 때문에 결코 아닙니다. 로마로 가야 할 아주 막중한 그런 사명이 있기 때문이지요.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됨을 위해서 목숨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고 이미 고백을 했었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도 바울처럼 복음을 위해서 또 주님께서 맡기신 그 사명을 위해서 나의 길을 최선을 다해서 정말 달려왔다, 이렇게 우리도 고백할 수 있을까? 자기가 로마에 가면 죽을 것이라는 것을 몰라서 로마행을 고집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로마로 가고자 함은 전적인 복음을 위한 거지요. 또 하나는 유대인들의 고소한 내용으로는 죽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팔 절에 보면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이 말은 바울이 순교하기는 하지만 정당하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됨을 위한 그러한 순교를 원한다는 말이지요. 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려고 하는 그런 열정이 있는 바로 바울의 모습이죠. 바울은 지금 이제 로마 황제에게 호소하는 것입니다. 오늘 십일 절에 보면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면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비록 로마의 법정이 세상에 부패한 그런 법정이긴 하지만 그래도 바울은 그 법정을 인정했습니다. 왜냐하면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만사를 다 주관하고 계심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이 하고 있는 일들에는 그 결과가 당장 나타나는 것도 있고 아니면 한 달 후에, 일 년 후에, 아니면 더 많이 기다리면서 나타나는 그런 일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주님의 일의 결과도 그렇습니다. 때로는 먼 후, 후, 훗날에 그 결과가 나타날 수도 있죠. 우리는 모든 결과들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그런 인내와 믿음이 필요합니다. 언제나 그 결과를 아름답게 하여 주셨던 하나님을 믿고 오늘의 일들을 우리는 잘 감당하는 것입니다. 조금도 후회가 없는 하루하루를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바울의 그 마음과 그 모습을 통해서 이제 우리의 모습이 어떤가 잘 살펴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루하루를 정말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충민의 귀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